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준교수입니다. 자, 지금 뭐 에이아이 중심의 산업 성장이 이어지는 것은 맞고요. 최근에 또 씨이에스에서 이를 확인하고 있지만 이 금리 인하 사이클에 대한 궁극적인 불안감이 커지는 것은 맞습니다. 뭐 속도가 더딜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면서 지표가 좀 생각보다 좀 강하고요. 뭐 인플레이션 지금 둔화 속에서 이 울퉁불퉁함이 좀 있습니다. 또 이 변동성 요인이 되었으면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휴마시스입니다. 최근에 지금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겨울이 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요즘엔 특별한 뭐 주도 테마가 없는 시점에서, 그쵸? 자, 이 휴마시스 주가의 흐름은 그동안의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작년 한 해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중간중간 크게 크게 시원하게 뭐 상승도 있었고요. 자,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제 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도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자, 삼 점 사공 퍼센트 정규장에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지만 시간에서 좀 소폭 하락하면서 자, 이천 원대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의 가장 큰 이슈는 이 진단 제품 관련한 이 성능 개선입니다. 그리고 면역 진단 부분 관련된 사업 강화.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십구 전문가용 인간 면역 결핍 바이러스이죠. 이 에이치아이브이 등에 따른 이 기존 진단 제품에 대한 이 성능 개선을, 예, 개선을 진행하고 또 면역 진단 부분 사업을 강화하고 있어요. 특히 지금 에이치엠피브이에 대한 감염 우려, 이 확산에 따른 다시 한번 진단 키트주 강세를 보이고 있고, 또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이 에이치엠피브이 감염자가 급증 추세에 있습니다. 또 여기에 또 국내 A형 독감 환자 급증하고 있죠. 자, 추가적인 또 하나 뭐 있어요? 바로 짐바브웨 리튬 광산 개발 프로젝트도 부각되고 있다. 그럼 이게요, 가장 최근에 좀 핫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에이치엠피브이와 그리고 중국의 감염자 급증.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중국의 우한 폐렴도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했다가 정말 급속도로 퍼지면서 엄청난 지금 이슈가 됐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에이치엠피브이가 또 새로운 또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갔습니다. 어, 세력이 지금 자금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물량 흡수를 제대로 못하고 있긴 하는데 당장 매물대를 못 들었죠. 오늘은 일단 틀린 것 같고, 뭐 저녁에 일단 자금 끌어와서 내일 다시 한번 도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조금 더 큰 세력이 들어갈 것으로 보여져요. 아쉽게도 오늘 좀 조마송 세력이다 보니까 좀 올리는가 싶더니 조금 빠졌죠. 그쵸? 어쩌면 여러분 제가 맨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이 짐바브웨 또 리튬 광산이 진짜면요, 더 큰 세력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며칠 더 기다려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 과연 주가 흐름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 올라갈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이 상태로 그대로 가져갈 것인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사실상 여러분 그동안 좀 잠잠했었던 이 짐바브웨 같은 경우에도 광물 하나 없는 한국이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이 짐바브웨 리튬 함유되어 있는 광산 스케치 착수에 들어갔고, 또 짐바브웨 광산개발부 또 사무차관이 본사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 이 짐바브웨 광산에서 리튬 광물 함유된 이 페그마이트가 발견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뭐 그린스톤 벨트 내 유망 광구를 확보했다, 뭐 탐사를 본격화한다, 이런 얘기 계속적으로 나와왔었는데, 이제 새해가 밝으면서 자, 이 이슈 또한 새롭게 부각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지금은 뭐 에이치엠피브이 관련된 바이러스와 함께 또 지금 중국 환자 급증, 여기 또 독감 빼놓을 수 없겠죠. 여러 가지 좀 이슈가 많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부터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 재료와 이 상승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 여러분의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지금 타이밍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자, 다만 지금 휴마시스가 워낙 뭐 전형적인 작전주다 뭐다 나와주다 보니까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는 마세요. 하지만 대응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분명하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 가능한 거거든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최근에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휴마시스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료나 이 모멘텀 제가 함께 공유해 나갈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너무 늘 자신 없고 정보 좀 약하시거나 타이밍을 놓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는 마세요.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예측하시거나 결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신 분이 계신다면 자, 이렇게 자, 휴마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실시간 지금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자, 이 번호로요. 그냥 문자로 휴마시스의 휴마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가요. 그럼 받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맞는 또 대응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러분 주식 뭐 한두 번 할 건 아니죠. 지속적으로 가져갈 거기 때문에 구간 구간에서 세력이 또 개입을 해서 흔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흔들 때마다 그냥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조금만 파란불 나오고 떨어지면 못 버티고 나오는 거죠. 지금은 다릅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대응 전략을 반드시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휴마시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휴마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사실상 이제 휴마시스가 또 진단 키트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데 진단 제품 성능 개선, 그리고 또 뭐예요? 면역 진단 부분 사업 강화입니다. 다 보완하겠다라는 거 일맥상통하는 내용인데, 자, 회사의 대표적인 진단 키트 코로나십구 진단 제품이 또 성능 개선, 오미크론 바로 사스 코비드 투 이 바이러스에 대한 민감도가 향상이 되고, 특히 이 제품은요, 기존 제품보다도 낮은 농도에서의 변이 바이러스 검출이 뭐예요? 가능한 겁니다. 이에 따라서 임상시험은요, 현재 임상시험윤리위원회 승인이 완료됐고, 이제 신뢰도가 높아진 제품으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는 거예요. 특히 이 제품이 식약처로부터도 이미 해외 수출용 허가를 승인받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기술력 증진으로 엔데믹에 따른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 사업 역량을 강화해서 국내는 물론이고요, 해외 신규 시장 진출에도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자, 휴마시스는요, 지금 생명과학 서비스 부분에 있어서 브랜드 평판 이 위입니다, 여러분. 그쵸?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여러분은 확실한 연초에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일월 달에 어떻게 준비하는가에 따라서 농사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 해의 농사겠죠? 자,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고, 자, 이슈를 통해서 호재로 작용할지 또 악재로 작용할지 주가를 끌어올릴지 내릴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흔들립니다. 불안하기도 하죠. 조바심도 나고. 여러분 서두르지는 마세요. 요즘같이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는요, 서두르는 것보다도 좀 진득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기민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그냥 여과 없이 조금만 떨어져도 못 버티고 매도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만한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이라면 주가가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확실하게 올려요. 요즘은 지수와는 관계없이 이런 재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특히 지금 보세요. 실시간으로 하락했던 종목 바로 또 이렇게 이천사십 원으로 딱 고정돼 버렸죠. 그 얘기 뭐다, 여러분? 확실히 이제 내일 다시 한번 새로운 또 세력이 들어와서 개입하고 올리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분 시그널, 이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고 있는데 모르다 보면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매도하고 나가죠. 근데 또 주가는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혼자서 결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질문을 제가 이 짧은 영상을 통해서 다 확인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텔레그램을 제가 운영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입장하시게 되면 정말 실시간으로 정보 함께 계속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죠. 뭐 뉴스 기사는 기본이고 왜 오르는지, 그렇죠? 또 주도 테마라든지 시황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이슈나 가장 앞으로의 핫한 내용들, 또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은요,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 방법 좀 알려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또 주저하지도 마시고, 자, 우리 휴마시스 주주님들 포함해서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삼팔구 자, 오공오일, 자, 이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그냥 휴마라고 여러분 일 분도 안 걸립니다. 보내면 바로 정보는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대응하시되 막연한 대응이 아니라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라는 얘기예요. 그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찍지 않더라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잖아요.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그 말씀을 꼭 드리는 부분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자, 휴마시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삼팔구 오공오일 번으로 휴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정말로 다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일월 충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 이 초대를 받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이 입장하시게 되면 당일날 특별히 수급이 몰리는 급등하는 최고의 종목들 위주로 해서 또 급등 타이밍에 대해서도 받아볼 수 있거든요. 특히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 필요한 정보나 뉴스, 내용들 위주로 해서 정말로 급등 가능한 매일 부지런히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특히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요, 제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면 또 제 번호로 문자로 입장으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링크 받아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에서 여러분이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저 많은 분들이 지금 텔레그램방 참여하고 계시고요. 제가 또 정원을 또 제한을 두고 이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다 보니까 이 정원 또 차기 전에 저한테 빠르게 문자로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요. 급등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텔레그램 안내 급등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또 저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또 수익 감사 인증샷을 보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좀 자세하게 급등 시점을 잡아드리면서 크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안내를 또 텔레그램 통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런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이삼팔구 자, 오공오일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게 되면 제 텔레그램에서 무료 입장 링크를 즉시 예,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링크 타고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종목들과 또 대응 전략 자료들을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용들 꼭 확인해 보시고 또 참고하시고 또 안정적인 수익까지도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가 자, 새롭게 시작하는 또 일월에 꾸준하게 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